좌표 평면에서 곡선이 변곡점의 y좌표를 an이라고 할 때 극한값 구하는 문제입니다. 변곡점은요, 두 번 미분해서 0이 돼야 되겠죠. 일단 한번 미분을 해보면 그리고 n제곱 먼저 미분하면 n에 코사인의 n-1제곱의 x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속미분 미분하면 마이너스의 sin x입니다. 마이너스 되고 sin x. 한 번 더 미분하면요, 또 곱의 미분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요, 이것도 앞으로 또 나와서 마이너스 n에 n-1에 코사인의 n-2제곱 x 이렇게 되고요. 또 속미분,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되니까 플러스에 사인 x, 이게 곱하기 뒤에 거 사인 제곱 x 더하기 이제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합니다. 앞에 거 마이너스 n에 코사인의 n-1제곱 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되겠죠. 똑같으니까 곱하면 그냥 요것만 n제곱으로 바뀌면 되겠네요. 이렇게. 여기 공통인 거 n도 공통이고요. 코사인의 n-2제곱도 공통이네요. 코사인의 n-2제곱 x 이렇게 묶어내 볼게요. 묶어보면은 여기는 n-1에 그 다음에 사인 제곱 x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의 코사인 제곱이 되겠네요. 이렇게 됩니다. 코사인 제곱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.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사인의 제곱 이렇게 돼서요. 이거 사인 제곱이고 이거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이거 사라지겠죠. 사라지고 남는 게 n 사인 제곱 x와 마이너스 1 이렇게 남습니다. 자, 그럼 이 값이 0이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요. 자, 이건 양수죠. 그 코사인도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서는 0과 1이기 때문에 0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여기서 0이 돼야 되겠죠? 여기서 0이 되려면 이 사인 제곱 x 값이 n분의 1 이렇게 될 때가 0이 됩니다. 그리고 사인 제곱 n분의 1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변곡점이 되겠죠. 자, 우리는 이제 여기서 x값 구해가지고 이 코사인 요 n제곱 이 값을 구해야지 y좌표가 구해진 거죠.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식을요, 이 사인 제곱을 1 빼기 코사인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개 이렇게 자리 바꾸면은 이 코사인 제곱 x 값이요, 1 마이너스 n분의 1, 그래서 코사인 x 값이 루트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이 됩니다. 자, 이 값을 대입하면은 이 an이 구해지겠죠. y좌표가 an이 요거 n제곱이니까 루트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됩니다.
1-n분의 1에 2분의 1이니까 2분의 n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. 그럼 문제가 limit 구하는 거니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-n분의 1에 이 모양이요. 우리 무리수 2 모양이죠. 그래서 요거하고 역수가 들어가야 돼요. 이거 역수는 마이너스 n입니다. 이렇게 마이너스 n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럼 여기가 뭐가 더 있어야 되냐면 n은 있죠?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더 있어야지 원래 문제랑 똑같아지겠죠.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와 역수 관계고 0으로 가는 것뿐 무한대죠. 그래서 이 값이 2가 되고요. 2에 마이너스 2분의 1, 이거는 마이너스는 분수되고 2분의 1은 루트니까 루트 2분의 1. 답은 루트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